프랑스 루브르 박물관이 소장 중인 바이에른 막시밀리앙 이 세 책상입니다. 천구백사 년 고종 황제와 바티칸 교황관 나눈 친서입니다. 이 두 유물은 지난 이천십칠 년 전주 한지를 사용해 새롭게 복원되고 복본됐습니다.
기준들이 이번에 이제
그리고 이천이십 년 세계적인 지류 전문기관 이탈리아 국립기록유산 보존복원중앙연구소가 문화재 보존과 복원에 있어 전주 한지가 적합하다는 판정을 내렸습니다.
복원실 공개 철학적, 물리적 그리고 기술적 분야에서 보여줬고 신뢰성을 가질 뿐만 아니라 내구성과 높은 수준의 그 안정성을 어, 가짐으로 보존과 복원 분야에 사용이 적합하다라고 이제 그 내용을 그 전해왔습니다.
이번에 유효성이 인증된 한지는 두 종류로 전주산 닭 원료가 사용됐습니다. 연구소는 전주 한지가 화학적, 생물학적, 물리적, 기타 기술적인 모든 기준에서 적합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인증으로 전주 한지는 현재 이탈리아 문화재 복원 시장에서 절대적 점유율을 보이고 있는 일본의 화지를 대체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나아가 유럽과 전 세계 시장까지 확대될 가능성도 기대됩니다.
한 삼 개월에 걸쳐서 이번 한지를 제작하게 됐는데, 그 우리 전주 한지뿐만 아니고 전주산 닭의 우수성을 알릴 수 있는 계기가 돼서 너무나 기쁩니다.
전주시는 앞으로 전통 한지의 원형 보존과 동시에 안정적인 생산 시스템 구축에 만전을 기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전통 한지 산업을 미래 고부가가치 산업으로 발전시키는 데에도 집중할 계획입니다. 전주뉴스 엄상현입니다.